사 장의 라멕은 인간의 능력, 탁월함을 의지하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예배가 없습니다. 정욕에 이끌려 삽니다. 사람을 죽이고요, 뺏고 모으고 죄에 무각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성을 높게 쌓고 또 악하게 살았습니다. 교만의 끝판왕이었죠. 하나님을 모르니까 하나님에 대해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 자랑할 거 없으면 뭘 자랑해요? 내 자식 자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학력 자랑하고요, 경력 자랑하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장신구 귀금속 자랑하고요, 그냥 유치찰랑 뽕짝으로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으면 이제 이 모든 것들이 다 의미 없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 있으면 뭐하고 없으면 뭐할 건데, 우리 집에 금송아지가 있으면 뭐하고 없으면 뭐할 건데, 우리의 자랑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 장의 라멕이 어때요? 오 장의 라멕, 노아의 아버지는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기대하며 지금 세상이 죄악이 가득해요.
아멘.
불의가 가득한 이 가운데서도 인내하며 하나님, 우리 가정을 통해서, 우리 자녀를 통해서 이 땅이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대하며 살고 있는 겁니다.
아멘.
예배하며 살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믿지 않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 만족하지 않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 나의 불안함과 나의 두려움을 덮어보지 않겠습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오 장의 노아 아버지 라멕의 삶이 바로 그랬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은 어떤 라멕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 사 장의 라멕이 될 것인지 오 장의 라멕이 될 것인지 결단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